여보세요? 조금만, 조금만 여유를 주세요, 제발.
오늘 낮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다. 전화를 받자 거친 목소리가 들려왔다. 대출 만기일이 지났으니 이자를 더 내야 한다는 협박이었다. 손이 덜덜 떨렸다. 그 돈은 몇 달 전 병원비와 손주의 등록금을 급히 마련하려다 빌린 사채였다. 은행에서는 신용등급이 낮아 거절당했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인터넷 광고를 보고 연락했다. 그때는 간단한 계약서 한 장에 도장을 찍고 돈을 받았다. 이자는 매달 갚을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눈 깜짝할 사이에 원금보다 이자가 커졌다. 한 달만 늦으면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했다. 그 말이 현실이 되어 내 목을 조이고 있다. 통장을 확인했다. 연금과 아르바이트 수입을 합쳐도 이번 달 이자를 메울 수 없었다. 집 전화를 끊어버렸다. 벨이 울릴 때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창문 밖으로 낡은 전선이 흔들렸다. 바람에 덜컥거리는 소리가 빗독촉처럼 들려왔다. 나는 거실 가운데서 중얼거렸다. 이러다 집까지 잃는 건 아닐까. 전화는 밤에도 울렸다. 모르는 번호가 뜨면 손이 먼저 식었다. 한 통은 문 앞까지 찾아오겠다는 협박이었다. 나는 현관문 고리를 두 번 더 채우고 불을 껐다. 어둠이 방을 채웠다. 심장이 벽시계 소리에 맞춰 뛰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병원비와 등록금에 쫓겨 서류를 제대로 읽지 못한 날이 떠올랐다. 계약서의 작은 글씨들이 빼곡했다. 당시엔 급했고 지금은 무서웠다. 새벽에 불을 켜고 계약서를 펼쳤다. 약정 이자율과 연체 시 가산 이자 문장이 눈을 찔렀다. 메모지에 날짜와 통화 내용을 적었다. 누구와 언제 어떤 말을 나눴는지 한 줄도 빠짐없이 적었다. 손글씨가 덜덜 떨렸다. 그래도 적었다. 내 머리가 흔들릴수록 종이가 내 편이 된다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창문을 조금 열자 찬 공기가 들어왔다. 나는 작은 목소리로 다짐했다. 내일은 주민센터 금융상담 창구를 찾겠다고 다짐했다. 숨는 시간은 끝났다고 다짐했다. 전화가 울려도 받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문자로만 연락하라고 요구하겠다고 다짐했다. 아침에 주민센터를 찾았다. 금융복지상담 안내판이 보였다. 상담사는 내 이야기를 조용히 들었다. 그가 말했다. 등록된 합법 대부업이 아니면 이자 약정 자체를 다툴 여지가 있다고 말했다. 법에서 정한 범위를 넘는 이자는 무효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불법 추심은 녹음과 문자 캡처로 증거를 모아 신고하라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몇 가지 절차를 안내했다. 첫째, 연락수단을 문자로 제한하는 연락 방식 변경 요구를 통지하라고 말했다. 둘째, 불법 추심은 즉시 신고하라고 말했다. 셋째, 전체 채무 현황을 정리해 채무조정 제도를 검토하라고 말했다. 신용회복위원회와 서민금융진흥원, 법률구조공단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다. 메모장에 굵게 적었다. 기록, 통지, 제도. 상담실을 나오는 길, 다리가 조금 가벼워졌다. 겁이 사라진 건 아니었다. 그러나 할 일이 생겼다. 해야 할 일의 순서가 머릿속에 생겼다. 순서가 생기자 숨이 트였다. 집으로 돌아와 통화 기록을 정리했다. 발신 번호, 시간, 발언 요지, 위협적 표현을 항목별로 적었다. 휴대폰 녹음 파일도 폴더를 만들어 저장했다. 그 다음 연락 방식 변경 요구와 불법 추심 중단 요구 내용을 정리해 내용 증명을 작성했다. 등기 우편 봉투에 주소를 적을 때 손이 떨렸지만 다시 썼다. 도망치는 대신 통지하는 사람이 되기로 했다. 문자를 보냈다. 앞으로는 문자로만 연락하라고 보냈다. 주거지 방문과 야간 통화를 금지하며 위반 시 즉시 신고하겠다고 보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또 다른 번호가 뜨더니 벨이 울렸다. 나는 받지 않았다. 대신 화면을 캡처했다. 내 손이 공포를 기록으로 바꾸는 느낌이었다. 저녁 무렵 창가에 섰다. 비가 부슬부슬 내렸다. 빗줄기가 유리창을 긁었다. 오늘 내가 보낸 봉투가 우체국에서 어디쯤 달리고 있을지 상상했다.
작은 우편물이 내 편이 되어 달리고 있는 모습을 상상했다. 그 상상만으로도 어깨가 조금 내려앉았다. 다음 단계는 제도였다. 신용회복위원회 지부를 찾았다. 접수 창구 직원은 채무 조정 절차를 설명했다. 소득과 자산을 바탕으로 상환 능력을 평가하고 이자 감면과 상환 기간 조정을 협의할 수 있다고 했다. 개인 워크아웃과 프리워크아웃, 채무 조정 승인 후 추심 중지의 효력도 설명했다. 나는 서류 목록을 받아들고 숨을 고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덧붙였다. 상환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면 법원의 개인회생도 검토하라고 말했다. 일정 기간 성실히 변제하면 남은 빚이 면책될 수 있다고 말했다. 그 말이 내 귀에 천천히 스며들었다. 빚의 무게가 영원한 낙인이 아니라고 말했다. 조건과 절차가 있다는 사실이 나를 일으켜 세웠다. 돌아오는 길, 지하철 창에 비친 얼굴이 조금 덜 구겨져 보였다. 내 삶을 내가 경영하는 사람으로 돌아오는 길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기관의 문턱은 생각보다 낮았다. 필요한 건 용기와 서류와 시간이었다. 서류 모으는 일은 생각보다 지난했다. 소득증명, 연금 수급 내역, 통장 거래 내역, 가족관계 증명서, 임대차 계약서, 모든 것을 날짜 순으로 모았다. 식탁이 서류산이 되었다. 돋보기를 쓰고 형광펜으로 밑줄을 그었다. 틈틈이 물을 마시며 허리를 폈다. 그날 밤 아들이 찾아왔다. 그는 내 메모를 보더니 말없이 스캐너를 꺼냈다. 파일명에 날짜를 붙여 하나하나 저장했다. 나는 아들의 손을 보았다. 어린 손이던 때가 떠올랐다. 그 손이 오늘은 내 빚과 싸우는 장갑처럼 보였다. 잠들기 전 공책 맨 앞장에 세 줄을 다시 썼다. 첫째, 불법 추심에 대응하고 기록을 남긴다. 둘째, 채무 전부를 목록화하고 현실적 상환 능력을 계산한다. 셋째, 채무 조정 또는 회생 절차를 신청한다. 수치가 두렵지만 수치가 길을 만든다는 사실을 믿기로 했다. 채권자 집회 통지서가 도착했다. 심장이 멈칫했다. 정해진 날에 정해진 장소로 가야 했다. 나는 깔끔한 셔츠를 입고 일찍 도착했다. 설명에 따라 서류를 제출하고 대기석에 앉았다. 공기 중에 긴장과 체념이 섞여 있었다. 내 차례가 왔다.
상환 계획을 차분히 설명했다. 소득과 지출, 질병치료비, 부양가족 사정을 말했다. 심사관은 자료를 차분히 확인했다. 회의실을 나오며 벽에 걸린 시계를 올려다봤다. 시간이 거기 있었다. 나를 몰아붙이던 시간과 나를 살리는 시간이 있었다. 기한을 놓치면 무너졌고 기한을 지키면 숨이 트였다. 나는 엘리베이터 거울 앞에서 단정히 셔츠 깃을 고쳤다. 오늘의 나는 도망자가 아니라 신청자였다. 밖으로 나오니 초여름 바람이 불었다. 차양막 그림자가 인도 위에 흔들렸다. 나는 휴대폰을 꺼내 아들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 잘했다는 내 메시지를 보냈다. 스스로에게 보낸 메시지이기도 했다. 며칠 뒤 불법 추심 신고 결과가 도착했다. 특정 번호의 과도한 연락과 주거지, 방문 예고가 확인되어 시정권고가 내려졌다는 내용이었다. 통지서를 읽는 순간 어깨가 풀렸다. 실제로 전화 횟수가 줄어들었다. 밤이 조용해졌다. 침대 위에서 천장을 바라보며 한숨을 길게 내쉬었다. 그러나 모든 문제가 끝난 건 아니었다. 남아있는 채무가 여전히 컸다. 신용카드 연체와 공과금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었다. 나는 우선순위를 정했다. 생계와 주거, 의료가 먼저였다. 사치성 소비는 전부 커팅했다. 자동이체를 재설정하고 가계부를 다시 짰다. 작은 절약과 큰 절차가 함께 움직였다. 주민센터에서 서민금융 강좌를 들었다. 대환 가능 상품과 사기 광고 구별법을 배웠다. 합법 기관 여부는 등록 조회로 확인하고 고수익 미끼나 개인정보 선납 요구는 무조건 피하라고 배웠다. 강의실을 나올 때 나는 거울처럼 반짝이는 문 손잡이를 잠시 쥐었다. 손에서 미끄러지지 않았다. 오늘의 손이 어제의 손보다 단단했다. 채무조정 승인 통지가 왔다. 이자 감면과 상환 기간 조정이 반영된 계획표가 동봉되어 있었다. 월 상환액을 손가락으로 짚었다. 숨이 가쁘지 않은 금액이었다.
불가능이 가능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나는 달력에 빨간 동그라미를 그렸다. 납부일이었다. 그 날짜가 한 달의 중심이 되었다. 그날 밤 아들과 며느리가 케이크를 들고 왔다. 작은 촛불을 켰다. 우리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나는 말했다. 오늘은 빚이 사라진 날이 아니라 길이 생긴 날이라고 말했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며느리는 내 손등을 가만히 토닥였다. 촛불이 흔들리다 이내 잦아들었다. 잠들기 전 창밖을 보았다. 바람에 전선이 흔들렸다. 예전과 같은 풍경이었지만 의미가 달랐다. 그 소리는 협박이 아니라 바람의 소리였다. 같은 소리도 마음의 상태에 따라 다르게 들린다는 사실을 알았다. 아침이 밝았다. 커튼을 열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전기 주전자에 물을 올리고 메모지를 꺼냈다. 마지막으로 세 줄을 적었다. 첫째, 불법 추심에는 기록과 통지로 대응한다. 둘째, 수입과 지출을 숫자로 정리해 상환 능력을 수치로 확인한다. 셋째, 제도를 신청하고 기한을 지킨다. 이 세 줄이 내 노후의 안전벨트가 되었다. 나는 옷을 갈아입고 우체국에 들렀다. 다음 달 납부용 무통장입 금표를 미리 챙겼다. 돌아오는 길에 시장을 지나며 봄나물을 샀다. 멸치를 볶고 된장을 풀어 국을 끓였다. 김이 올라오자 마음이 따뜻해졌다. 식탁에 앉아 국을 한 숟가락 뜨며 속삭였다. 나는 채무가 아니라 사람이다. 나는 숫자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숫자를 관리하는 사람이다. 내가 오늘 지키는 기한 하나가 내일의 잠을 지켜준다. 빚의 굴레에 팔목이 쓸렸지만 이제는 손목에 시계를 찼다. 시간을 내가 고른 속도로 보겠다고 나는 조용히 다짐했다. 지금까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이 영상을 널리 알려주시고 홍보해 주세요. 함께 서로의 이야기와 정보를 나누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